시작.
에, 오늘 주제는 수능 때 엿을 주는 건 과연 진짜 엿을 매기는 걸까? 아니면 학교 기원으로 딱 붙으라고 엿을 주는 걸까의 주제고요. 저는 엿이나 먹어라 편의 홍코너 빡종입니다.
나는 그 반대파. 엿을 주는 것은 기원의 의미다. 착 달라붙으라의 반두입니다.
일단 저 먼저 말할게요. 아니 근데 이게 엿을 준다는 건 엿이나 먹으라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 일단 엿의 모양부터 볼까요? 엿의 모양 다들 어떻게 생긴지 아십니까?
어, 모르겠어요.
아니, 제가 바로 그냥 사진을 딱 찾아서 오겠습니다.
제시해 주시죠.
이 엿을 딱 보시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보십시오. 이 다 하나 길쭉하지 않습니까? 이 길쭉한 걸 저희가 주먹을 쥐었을 때 손가락에 딱 끼면 바로
어, 혹시 그, 아니다. 나,
엿이나 먹어라가 되는 겁니다.
<laughs> 자, 반대쪽. 이제 청코너 만두 말론.
아, 그냥 제 의견 내는 거죠?
예.
자, 엿이란 것은 지금 보시면은 그쪽은 그 고체 엿을 냈잖아요?
예.
그쵸? 근데 하지만 엿이란 것은 액체도 있다.
설마?
기다려봐요. 사진 찾고 있어요.
정말 느리군요.
예.
저는 미리 사진 파일 만들고 있어야겠다. 하는.
다들 구글은 필수입니다.
왜냐면은 나는 태블릿을 하려고 했는데 태블릿에는 부계가 돼 있어가지고 여기에. 아, 부계 그거 되나?
어, 쓰리는 되죠?
thread가 되군요. 근데 하면 안 되겠다. 여기 이름 없다.
뭐라는 거야 저건.
보면은 와, 우리가 엿을 주는 대표적인 이유가 뭡니까? <clears throat> 시험을 보고 까비스 자비스도 아니었네요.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라고.
여기 있다. 우리 엿을 주는 이유는 대표적으로 이제 시험을 보고 대학교에 뭐 하라? 착 달라붙어라. 지금 저기 저 젓가락에 붙은 거 뭘로 보이세요?
꿀입니다.
엿입니다. <laughs> 지금 엿이 보이면은 다른 액체와는 다르게 지금 붙어가지고 내려갈라 하지를 않아요, 지금.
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저 의미로 우리는 붙으라는 의미의 엿을 주는 겁니다.
아니요. 저건 꿀입니다.
엿입니다.
꿀입니다.
엿이라고 쳤을 때 가장 먼저 나왔던 이미지입니다. 증거,
엿이라 쳤을 때 제일 나왔던 이미지는 아까 제가 보낸 이미지입니다.
증거 사진 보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살짝 렉이 걸리네요.
<laughs> 엿 같군요.
<laughs> 저도 인정합니다.
<laughs> 자, 이것은 잠깐만, 여기가 아니잖아. 아니 진짜.
제대로 똑바로 해주십시오. 진짜 수준 떨어져서 참 못 봐주겠네요.
제가 알기론 청코너 만두군이 뭐지?
짜자.
중학교 시절인가 정보검색대에 나가서 당당하게 우승을 차지했다고 들었는데.
액다.
이게 맞는 얘기입니까?
액다. 어쨌든 저 사진은 엿을 검색해서 나온 엿사진이다.
그러면 제 반론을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반론하세요.
의견 좀만 더 내고 계십시오.
오케이. 그럼 저 의견을 내나요?
네.
아까 그 빡종이 이어서 이제 손가락 끼운다고 했는데 그걸 이제 그 혹시 솔레노이드 코일 아세요?
뭐, 예.
솔레노이드 코일을 감듯이 이제 내 손가락을 관통해서 잡게 되면은 뭐다? 따봉이다. 따봉의 방향대로 엿을 잡게 되죠.
어허. 그러면 손에 묻기 때문에, 많이 묻기 때문에 더러워져서 안 됩니다.
어, 잠깐만요. 방금 뭐라 하셨죠?
손에 딱 그렇게 하면은 손에 많이 방금 아까 만두 씨께서 제안한 액체엿은 손에 그렇게 매면 손에 다 달라붙기 때문에 안 됩니다. 당신은 액체엿을 주장하고 있어. <laughs> 뭐 이상한 소리야.
따봉입니다. 손에 딱 달라붙은다? 달라붙어? 어디에? 대학교에.
아니,
대학교에 달라붙은다. 이게 엿이다.
그러면 통계적인 자료가 필요하겠군요. 제가 찾은 인터넷에서 찾은 딱 보십시오. 이 그래프는 제 망상에서 만들어진 그래프이므로, 아니, 만들어졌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의 의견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 여시다가 거의 60%를 넘게 차지하고 있는 모습.
어떻게 60%가 넘는다고 확신할 수 있죠?
그거 진짜 70%잖아.
왜냐하면 제가 방금 그렸기 때문이죠. <laughs> 제가 방금 그렸기 때문이죠. <laughs>
어, 일단은 신뢰성 없으니까 사회자님 저 쳐주세요.
일단은 출처가 님 대가리므로
아!
불분명하기 때문에.
컷하겠습니다.
아니, 알파노!
하지만 배심원이 인정합니다. 저러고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살려드릴게요.
예. 자, 오케이.
저희는 그 배심원도 의견을 존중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자, 혹시 더 반론 있으신가요?
아, 이게 이 그래프만 봐도 반론이 딱 되지 않습니까? 만인이 엿이다. 아니, 수능 때 받는 엿은 그냥 엿이다. 엿 먹으라. 라는 의견을 내고 있는데 더 이상 필요할까?
오케이.
<laughs> 정말 어이가 없네.
오케이. 그러면은 반론?
예.
그 원래 그 장난도 한 사람 말고 받은 사람 입장에서 그 유죄 판결을 하지 않습니까?
하세요.
받는 사람이 기분 나쁘지 않다.
예.
오히려 좋은 효과가 있다.
전 기분 나쁩니다.
예?
전 기분 나빠요.
아니, 들어봐요. 그 기분 제쳐두고 실제 수영장에서 보시면은 올라가나요? 아, 야, 여세 효능. 자신해요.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 왜 자신이야?
이거는
왜 자신이야?
저거는 좀 잘못된 것 같고요.
어쨌든 그 받은 입장에서 우선 달달하잖아요, 엿이.
예.
들어오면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엿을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설탕에, 설탕에? 아니, 당의 효능. 찾아봅니다.
배심원 질문이 있다는데요?
배심원 질문부터 듣고 가보실까요?
몇시 뭔데요?
배심원 씨 질문 해주세요. 모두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어떤 개쩌는 질문을 해주겠죠?
네, 받은 사람 기준이라 하셨는데
예. <laughs> 이번 수능 엿 못 받았습니다.
이게 왜 못 받았습니까? 다들 엿 먹으라고 하는데 친구한테 엿을 줄 수 없잖아요. 당신이 증오한 사람이 있다면 당신에게 엿을 줬을 겁니다.
혹시 그대 저한테서 엿을 받았나요?
아니요? 저는 수능 이번에 조진 것 같아. <laughs> 조졌는데?
그쵸, 그쵸. 당신은 이번에 저한테서 엿을 받지 못했어요. 그 뜻은 뭐다? 엿이 안 좋은 의도가 아니다.
아니죠.
엿으면
제가 엿을 줄 만한 가치도 없다.
헉,
<laughs> 그리고 제가 아까 반론 하나 더 하겠습니다.
헉.
엿을 먹었을 때 착 달라붙는다 했죠?
예.
엿을 먹을 때 착 달라붙는 게 아니라 이거 다 당신 기운 빼가려고 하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엿 먹다가 이빨 빠진 적이 있거든요. 제 기운 빼가려다가 이빨을 뺀 거예요.
혹시
아니,
혹시 금리?
그거는 아니긴 한데,
네, 계속하시죠.
예, 계속 말해보세요.
그래서 이 기운을 뺏으려다 실수로 이빨을 뺏을 만큼 이 흉악한 음식이 엿은 엿 먹으라는 의미입니다. 먹다가 이빨이 나가요. 오케이 나가 씨. 아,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
다음
맞는 건가요?
만두씨 반론해주세요.
오케이. 그 수능 아니 수능이 아니야. 엿을 먹다 이빨이 나갔다 했잖아요.
예.
그 엿은 딱딱한 엿이잖아요. 우리 엿은 호박엿부터 물엿까지 말랑말랑한 엿이 많이 있는데 왜 굳이
죄송합니다. 호박엿 처먹었다가 나간 겁니다.
도대체 왜 호박엿에 <laughs> 도대체
순서를 지켜주세요. 발언 끊지 말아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 녀석이 제 의견을 폄하하는 바람에 참을 수 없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종현이 아니 빡종의 이제 그거 주장 넘어가고 새로운 주장, 새로운 반론이 아니 지지죠.
따스.
보충. 자, 보시면은 우리 수행평가 때 자주 들어갔던 그 사이트죠. 자주 들어갔나요? 빡종.
아니요? 저는 생각해보면 때려 쓰는데요?
<laughs> 그렇죠. 그건 몰랐습니다. 어쨌든 우리 수행평가 때 많이 들어갔던 저 유명한 <laughs> 뭐라고 하냐 저 배시원. <laughs> 어쨌든 가장 많이 들어간 사이트 The Science Times에서도 수험생에게 엿을 주는 이유는 이제 조선시대 왕들 때부터 이어져 온 명맥이다라고 합니다.
어,
아니 조선시대 때 왕한테 엿을 날렸다? 이것은 무슨 의도겠어요?
제가 알 겁니까?
유배당해서 전라도에서 시 쓰고 싶으세요?
<laughs>
어, 지역 관련 발언 자제해 주세요.
이것은 지역, 오케이, 그러면 그냥 유배당해서라고만 하겠습니다.
네.
<laughs> 유배당해서 수능 문학에 나오고 싶으세요?
아닙니다.
아니 근데 그 사람들 생각해보면은 왕한테 쓴 편지인데 그거를 중간에서 빼돌려가지고 우리가 풀고 있네.
이걸 왜 우리가 풀어야 되냐고.
어쨌든 그 정도로 엿은 조선시대 때부터 왕에게 줄 만큼 좋은 의미로 쓰였다.
그러면 제가 이번에 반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사이언스 타임즈에서 수험생에게 엿을 주는 이유라고 했죠. 근데 저희는 이거보다 더 유명한 언론 사이트를 알고 있습니다. 혹시 뉴욕 타임즈라고 들어봤나요? 제가 뉴욕 타임즈에서 엿을 검색했는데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효능이 없다는 증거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뉴욕 타임즈만큼 지금 세상에서 유명한 뉴스 사이트가 또 뭐가 있습니까?
아니 아니.
CNN. 제가 CNN에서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CNN에서도 이제 엿을 딱 검색했는데 뭐 이런 아무 결과도 나오지 않았어요. You search for result did not match any result.
헤이
자료 제출해 주시죠.
이렇게 저명한 언론에서도 엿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헤이 헤이.
아무튼 우리 오늘 주제가 B급 그 개판 토론이기 때문에 저런 것도 다 받아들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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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please think about 외국 사이트에서 한국어를 치면 저 나오겠냐고.
맞는 말입니다.
이기려면 어쩔 수 없어.
자, 반론하겠습니다. 그거에 대한 반론. 저도 그래서 방금 CNN 했다가 영어로 쳐봤거든요.
예.
아, 이게 아니,
혹시 이렇게 쳤나요?
저 뭐야, 더. <laughs> 아니요.
저 키보드 자막 그대로 써보세요.
엿이라고 쳤으면 그랬더니 짜자 하나 나와버리네요. 이거 실패한 거 아닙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것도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되겠습니다.
예,
혹시 파파고 있으시나요?
알죠.
파파고에서 엿을 검색하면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퍽. 퍽의 뜻이 모르지 않겠죠? 욕입니다.
어,
엿먹어를 쳐볼까요 한번? 파파고에? 확인사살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엿먹어를 딱 치면 와, 정말 놀랍게도 fuck you가 나온다.
한다.
자,
이게 어떻게 시험 잘 보라는 거냐.
자, 아까 그러면은 그 CNN만 했으니까 우리 뉴욕 타임즈 빼고 갈 수는 없죠. 그거 살짝 반론한 다음에 저 파파고 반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저기 뉴욕 타임즈에서는 아, 보시면은 이제 정확히 코리안 이 이거 사진까지 나오면서 한국의 엿에 대한 의미를 부각하고 있고요. 게다가 파파고 보시면은 그냥 하면 저렇게 나오긴 해요. 저 이제 얕은 지식 표면 수박 겉핥기. 근데 살짝 내려오면은 저 뻑보다 위에 뭐가 나온다? 엿을 빨다. 엿을 빨다. 썩 엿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다 깊은 지식에 관한 엿은 엿이다. 뻑이 아니다.
그래서 엿을 빨다를 영어로 다시 검색을 해봤거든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좀 그러네요. 좀, 예, 무방비합니다. 예. <laughs> 그리고 예, 아까 말했죠. 엿을 딱 CNN에 검색했었잖아요. 근데 그 엿은 엿이 아니에요, 사실.
네. 와, 무엇이죠, 그러면은?
엿이 아니라
엿이 아니라?
박종희 씨 지금 여시라 하셨어요?
야트예요.
<laughs> 저 시는이 아니잖아.
관련 발언 자제해주세요.
아, 반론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엿
그 혹시 파파고 몇 년도 그건 줄 아신가요?
알바입니까?
아, 파파고는 보시면은 아, 2016년에 나왔다고 나무위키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이렇게 만한가요?
믿을만합니다.
믿을만한가요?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믿을만한가요?
아, 방금 네이버에다 전화해왔는데 맞다고 합니다.
개지랄 마십시오. <laughs>
근데 보면은 그 2016년보다 더 오래된, 더 유서 깊은 네이버의 파파고의 엄마, 파파고의 아빠격이 이제 네이버 사전에서 여시라 치면은 여시라 나옵니다. 저 야트는 어린이다. 어린이의 미흡한 지식이다.
아하.
야트가 우리 야트 씨가 이렇게 발려버리다니.
게다가 이제 로마자로 이제 제 이름에도 어가 들어가니까 로마자로 칠 때도 이거 한 번만 읽어보시겠어요? 이거 뭐라 읽죠?
새옥.
썩. 그래서 저 학교에서 뭐라 하죠? 학교에서 이제 애들이 왔을 때 제 뭐라 하죠 이름을?
새옥.
예, it means suck my dick.
새옥.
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니요, 저건 아무리 봐도 새옥입니다. 제가 파파고에 한번 익혀보도록 할까요?
자,
아, 음성 파일을 못 보여 이게 살짝 아쉽긴 한데.
화면 공유 키세요.
아, 그건 좀 그렇습니다.
아니, 저것은 이제 우리 한국에서 지정한 로마자에 따라서 썩이라고 읽어집니다. 증거 제시합니다.
기다려보십시오. 제가 지금 짱구 굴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말로 안 되는 거 발로 하고 있는데 씨. 시간 좀 줘.
아니, 저 배심원 전에 빨리. 자, 보시면은 이오는 어입니다. 거기다 y를 붙이면은 이예. <laughs> 야트 너무 웃긴데.
어? 이 말이 틀렸다는 걸 저 증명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모음한 뒤에 엿이, 우리 엿에 대해서 알고 있죠? 근데 이건 엿이 아니에요.
에?
이게 엿이에요.
<laughs> 뭐라 하냐?
아니, 보십시오. 엿 할 때 여로 시작하죠?
<laughs>
받침에 S 들어가죠? 여. 이게 엿이에요.
어, 잠깐만. 혹시 고등학교 1학년 때 뽀글머리 흰색 국어 선생님한테 국외음 안 배우셨나요?
이게 엿입니다. 그 선생님 생각보다 자다가 개꽃 먹었습니다.
우리는 발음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엿에서 시옷은 디귿 받침이 됩니다. 사실 우리가 시옷 받침들은 다 디귿 받침이 돼요.
엿이나 먹어라.
요스입니다.
<laughs> 먹어라.
아니, 어디 사는 그 아니, 쟤 왠지 교회 다닐 것 같잖아, 얘가.
교회 다니. <laughs> 아니 씨, 이거 어깨 이겨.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
아, 자, 얼른 본 주제로 돌아가서 엿이 이제 연맥이다의 엿이다, 대학 붙으라의 엿이다. 주장해 주시죠.
예, 더 이상 생각나지 않습니다.
아, 마지막 정리 한번 하시고 이제 배심원에 그거 들어가 봅시다. <laughs> 저 뭐라 가냐? 도대체
정치적 발언 차단해 주세요.
배심원 전에 자, 빡정부터 정리 한번 해봅시다.
괘씸한 철회.
그리고 이제 배심원한테 투표 맡깁시다.
왜요?
예, 제가 정리, 아, 만두씨부터 하죠.
예, 그대가 먼저 시작했잖아요.
아니요,
아니, 만두가 먼저 시작했으니까 정리는 종인이가 먼저 합시다.
만두 먼저 시작해?
제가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만두씨가 먼저 합니다. 제가 먼저 하면
아,
이렇게
사람.
그렇네요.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이제 뉴욕 타임즈에서도 올라왔었고, 대표 이제 학생한테 주는 음식이라 했고, 게다가 조선시대에서도 이제 왕한테 주는 성스러운 음식이었다. 엄청나게 좋은 음식이었다. 나쁜 음식이었으면 왕한테 주지도 않았을 거니까. 그렇게 좋은 음식이었으니까 우리가 수능 시험날 학생들한테 엿을 주는 것은 좋은 의미다. 대학교를 붙어라의 의미다의 만두.
예, 제가 말하겠습니다. 엿이나 먹어라!
자, <laughs> 배심원의 판결은?
미쳤네. 일단은 처단하겠습니다.
만두승.
예. <laughs> 아예까지.
어, 수고하셨습니다.